이천이십삼 년 삼일교회 대림절 묵상.
십이월 십오일 대림절 묵상입니다. 주님도 기다리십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초대교인들은 다시 오신다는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어려운 시간을 거뜬히 버텨냈습니다. 박해를 받고 천대를 당할 때도 주님이 오시면 그 모든 아픔을 벗고 기쁨을 누릴 수 있을 것이라 믿으며 모든 어려움을 견뎌냈습니다. 그런데 다시 오신다던 주님은 오시지 않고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자 초대교인들은 지치기 시작했습니다. 힘겨운 나날을 잘 견뎌내던 이들도 실망에 사로잡혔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 공동체를 향해 조롱을 쏟아냈습니다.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디 갔느냐? 그 약속을 기다리던 너희 조상들도 죽었고 모든 것이 창조 이래 조금도 달라진 것이 없지 않느냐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굳건했던 사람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흔들리던 그들의 마음을 파고든 것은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영적 지식만을 추구하며 이 땅에서의 삶을 의미 없게 여기던 영지주의자들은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주님의 의로운 삶을 닮으려고 애쓰던 그리스도 공동체를 흔들었습니다. 우리 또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지만 갈수록 아득해지는 희망에 지쳐갑니다. 사랑에 근거한 삶은 불가능하다며 조롱하는 세상에서 우리 믿음은 흔들리고 불의와 적당히 타협하고 살아가게 되며 정의가 깃든 새하늘 새 땅의 소망을 잃어갑니다. 이런 우리에게 베드로후서는 지치지 말고 약속의 날을 기다리면서 그 날을 앞당기도록 더 의롭게 살아가라고 전합니다. 더욱 티도 없고 흠도 없는 사람으로 아무 탈 없이 하나님 앞에 나타날 수 있도록 힘쓰라고 합니다. 이 말씀처럼 희망이 아득할수록 더욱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순전하게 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이 우리를 기다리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약속의 날을 미루시고 유예하시는 것은 주님의 능력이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참고 기다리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리듯이 주님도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세상에서 지쳐 다른 삶을 찾아 나선 우리를, 불의와 적당히 타협한 우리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보다 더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를 기다리시는 주님을 기억하면서 티없고 흠없는 주님의 의로움을 따라 살아갑시다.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더욱 깊이 체험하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불의와 적당히 타협하며 다른 삶을 찾아 나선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약속의 날이 늦어지는 것은 주님의 능력이 약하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삶을 찾아 나선 우리를 주님이 참고 기다리시기 때문임을 기억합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희망이 멀게 느껴지더라도 우리가 굳은 믿음으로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매일매일 주님의 의로움을 닮아가며 정의가 깃든 새하늘 새 땅을 일궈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